아, 귀여워. 어떡해.
문 열어줘?
그러네?
응.
풀 때 먼저 세워놓고 스킨 씌우는 거구나.
헤헤.
뭘 도와줘야 될지 모르겠다.
나도 지금 생각이 잘 안 나.
이모 같다, 이모.
벌써 시작인가?
아, 딱 새참처럼 딱 준비해 놓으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안.
시간은 많고 먹을 건 많으니까. 유빈이 픽업 가는 길에 마트 들를까 하는데.
응. 기가 막히지?
아, 여기다 뭐 넣는 거야, 이거?
거기 이제 보여줄게.
아니, 이, 이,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걸 밑에 하나.
아니.
살 난다 이제.
얼마나 졸릴꼬.
이 손은 저거 저거 없지 않아? 이거? 약간 불꽃 일으키는 거? 점화 점화 장치 있구나.
어. 예, 어.
아씨.
어, 별나나? 쏘리.
어, 괜찮아. 아빠 올 거야, 덕구야.
초롱아.
형 어딜 보고 있는 거야? 초롱아, 저 옆으로 가줘라. 어? 이렇게 큰 친구가 옆에 앉겠다는데. 어, 덕구 슬퍼.
보다 불이 불 비가 젖어서 그런가 이게.
그런 게? 근데 밀키트가 실패가 점점.
그러니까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조합.
오, 장인 같은데?
예, 맞습니다.
온도가 이백, 이백육십 도 정도.
와우. 이십일 년.
아, 귀여워. 어떡해.
이렇게 해서 이렇게.
너 아까 왜 나, 얘 또 나왔어요.
덕구야, 일로 와.
덕구 아까 왜 나왔지?
너는 진짜 희한하다. 너 근데 왜?
소주가 다 먹었나?
얘는 얘는 거의 다 됐고 오 센티미터 컷이 생각보다 두껍네. 얘는 좀 더 가야겠다. 오 센티미터 컷.
아, 노래가 없네, 우리.
얘는 왜 이렇게? 일단 그러면 김치 좀 김치 좀 쏟아볼까? 김치를 좀 쏟아보자.
기름에.
아, 기분 좋다.
와장창창.
그거이지. 어, 너도 약간 좀 그 시간적인 여유가 좀 있겠다. 그 뺄라.
음.
뚜뚜뚜루뚜뚜뚜루뚜. 대충 된 것 같은데. 오, 여기 다 흘렀네.
일로 먹어.
이거 먹을래?
아니?
매워?
어. <laughs> 왜 이렇게 sweet해 갑자기? <laughs> 그 칼로리 소모가 제일 심한 게 추운 데서 체온 유지하는 거야.
음.
어. 그리고 우리 집 옆에 한양 파이 한양 씨씨라고 되게
살이 되게 오래가. 진짜 소화가 잘 돼.
아, 좋지.
특히 고기 많이 먹었어.
그건 그래, 확실히.
뒤탈이 없어요. 되게. <laughs>
와.
아, 저거 맛있어.
와.
그게 뭔데요? 넓적한 고기가?
마트킹에서 산 최상 등급 와규.
와규.
와.
음.
작년에 산 물건 중에 제일 만족.
아, 산 게 아니라 심지어 내가 우리 엄마, 엄마 집에서 선물 들어온 거
어, 어디서 얻어왔어.
새우가 뭐야?
그런 타입의 인기가 많은 그러니까 와일, 와일드하게 그냥 생긴데 생긴다도 좋아하나 봐.
세부는 도대체 어떤 곳인가? 온다. 온다.
갑자기
세 개를 한꺼번에 올려보겠습니다.
아, 이렇게 친구, 친구 얼굴 이렇게 오면 어떡해.
온다.
아, 진짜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얘기들 중에 하나. 아니, 근데, 아, 근데 진짜.
그 커피 맛 쿠키 그거.
맞아요. 커피랑 같이 먹으면 뭐 제일 맛있는 거. 오, 요, 뭐 안에다 넣으니까 더 맛있어 보인다?
이걸 쫙 확 구워지네.
아, 그래?
음.
나는 안 해도.
강아지. 강아지. 왜 혼자 거기 있어?
음.
아직 키지 마.
응.
얼마나?
됐어. 불은 약간 줄고.
아, 제주도를
음. 수, 수, 수기, 수기 보정?
냄새 맡고 다녀, 둘 다. 덕분 잘 잤어요?
덕분에 숙면했죠.
어, 그래요?
그거는 이거는
맛있겠다.
덕구야.
이 one action row 테이블을 접을 때는 힘으로 접으면 안 됩니다. 가운데 여기를 꼭 눌러주셔야 돼요. 안 그러면 에이에스를 해야 될지도 몰라요. 여기를 살 누르면서 보면 이렇게 접혀지는 거죠.
와,
잊지 마세요. 가운데 레버를 누른다는 거.
입고 싶다. 이 코베아 텐트를 육십만 원에 판다고 합니다. 관심 있는 분들은 댓글 주세요.
이렇게 살살 돌려가면서 뽑으면 굉장히 편하답니다. 항상 명심하세요.
다치겠다. 조심해.
쏙 돌리면 빠집니다요. 항상 개구리처럼 뛰는 걸 명심하세요.
초롱 가자. 일로와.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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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잘 놀고 갑니다. 안녕.
그래.
우리도 갑시다.
갑시다.